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이 HLB 추가적으로 보겠습니다. 딱 장마감이 됐어요. 딱 장마감이 되는 15시 30분입니다. 지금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윗꼬리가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윗꼬리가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HLB 같은 경우에는 자, 그래도 3일 연속의 양봉을 보여주면서 흐름 자체는 너무나도 좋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 자, 오늘 영상에서 핵심은 뭐냐면요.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HLB 관련해서 수급, 이 수급적인 부분인데 지금 우리나라 시장, 자, 오늘 금요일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다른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이 다 빠졌어요. 다. 지난 ABL 바이오, 뭐 유한양행, 그리고 특히나 펩트론, 뭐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다 빠졌거든요. 근데 오히려 HLB는 지금 굳건하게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면서 이 장대 양봉이 나와줬었을 때, 자, 요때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HLB가 이 비모에 대한 내용이 나왔잖아요. 그죠? 비모에 대한 내용이 나왔는데 이 비모에 대한 내용이 나와줬었을 때 한번 주가를 띄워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어요. 진짜 몇 번이나 말씀드렸고, 이 미라클 경제에서 제가 HLB 영상을 찍어드릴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거 영상 아무거나 한번 보세요. HLB 제가 진짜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HLB가 결론적으로 여기서 개파락이 나와주면서 주가를 뺐죠. 자, 이거 그냥 다 잘 안 보이니까 다 지울게요. 다 지울게요. 딱 여기서 개파락으로 주가를 뺐어요. 빼고 나서 다시 한번 올렸는데, 자, 내용을 한번 그냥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개파락이 딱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의 개인 투자분들은 어디 쪽에 물리셨을까요? 이 위쪽에 물리셨을 거예요. 이 위쪽에. 그죠? 그러면은 지금 당장 이쪽 위쪽에서 물리신 개인 투자분들 입장에서는 추가적인 매수, 추매 타점을 어디서 잡을까요? 거의 대부분 요 부분, 그죠? 그리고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잡으셨을 겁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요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응? 평단가, 만약에 제일 밑에서 평단가를 잡았어. 대략적으로 어디로 잡힐까요? 제일 꼭대기 9만 원이라고 가정했었을 때 딱 현재가 구간이에요. 거의 현재가 구간으로 잡힐 거고, 이 위쪽 구간에 대해서 추매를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거의 이 부분, 그죠? 이 부분에 잡히셨을 거라는 거예요. 지금 딱 내용을 보게 되면은 요때 장대 양봉이 나와 줬었을 때에 대한 흐름을 보게 된다고 하면 개인 투자자분들 제일 많이 물려 있었던 구간, 응? 그러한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HLB는요, 개미를 털고 있다. 개인 투자자분들 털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심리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이러한 생각을 합니다. 보통 바이오 관련해서 생각을 하면 일단 1번, 만약에 FDA에 대해서 신청이 들어갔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FDA 신청 들어가서 주가를 막 어마무시하게 끌어올라가잖아요. 그럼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거 진짜 승인이다.
자, 이러한 생각을 합니다. 근데 반대로 주가가 빠지고 있으면요, 무슨 생각을 하냐면 FDA 불발이다, 이러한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해요. 자, 이렇게 주식을 하면은 어떻게 수익을 보고 어떻게 대응을 합니까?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제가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드렸죠. 일단 비모 같은 경우에는 요때 장대 양봉이 나와줬었을 때 많은 유튜버는 얘기했어요. 이제 상승 시작입니다. 이제 상승 시작이고 이제 급등할 거예요. 얘네 전고점 넘어갈 거예요. 12만원 돌파해서 20만원, 30만원까지 갈 거예요. 이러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HLB 관련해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냐면 자, 내용 관련해 가지고 제가 이것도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비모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비모 관련해서 나이 등급 받았죠. 나이 등급을 받았는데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나이 등급을 받은 게 언제예요? 이번에 받은 거예요? 아니에요. 이번에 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HLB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짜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이러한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추가적으로 뭐 펩트론, 엔캠, 뭐 에코프로 이러한 종목들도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데, HLB는 특히나 제가 진짜 생각을 깊게 하면서 고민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자료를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매일같이 새로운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노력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HLB는요, 이 비모에 대한 나이 등급을 자, 5월 달에 이미 받았었어요. 응? 5월 달에 이미 받았다고. 5월 달에 CRL이 나왔는데 CRL이 나와 주고 나서 그 다음 미팅에서 바로 HLB는 비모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는 나이 등급을 미리 받았다라는 거예요. 미리. 그래서 이 부분은 어차피 자, 비모는 문제가 없이 끝날 가능성이 거의 99.9%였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거를 저만 알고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지금 당장 딱 보세요. 자, HLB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HLB가 지금 당장 주가를 여기까지 딱 끌어올려주고 나서 털어버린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딱 보게 되면 HLB가요. 자, 요날 장대 한번 나와준 날 있죠. 나와준 날 보면 고가가 29%였거든요. 딱 상한가 한 틱 때문에 상한가를 못 찍었어요. 그리고 종가가 25%입니다. 이 윗꼬리가 4%예요. 4%. 그죠? 윗꼬리가 4%이기 때문에 요 부분 관련해가지고 자, 윗꼬리가 4% 정도밖에 달리지 않았으니까 힘이 강하다. 추가적인 급등이 나와준다. 이러한 내용이 나왔는데 어떻게 되죠? 다음날 오히려 자, 빠지는 흐름이 나왔어요. 빠지는 흐름이. 자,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 생각을 해야 돼요. 왜 빠졌을까요? 딱 여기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평단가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줬다가 왜 뺐을까요? 개미를 털기 위해서겠죠. 그죠? 그리고 지금 수급이 점점 점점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자, 그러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물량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부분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물량을 오히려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응? 보이시죠? 명확하게 보이죠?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물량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외국인 기관계들 물량 어떻게 되고 있죠? 계속해서 물량 모아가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대량의 매수가 들어왔어요. 연기금도 그렇고 그리고 금투도 그렇고요. 지금 딱 보세요. HLB 관련해서 내용을 보겠습니다. HLB 관련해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우리나라 주식이요, 금요일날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이요, 진짜 다 빠졌어요. 유한양행부터 시작해서 펩트론, 그죠? ABL 바이오 다 빠졌거든요. 근데 HLB만 굳건하게 자리를 지켰어요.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았지만 굳건하게 자리를 지켰어. 그러면서 수급을 보니까 다 수급이 이쪽으로 몰리고 있네. HLB 쪽으로 잘 몰리고 있네. 저는 이 생각을 봤었을 때, 이거를 봤었을 때 주말 사이에 CMC 관련된 내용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비모가 통과가 됐으니까 이제 남은 건 뭐다? CMC가 남았어요. 그리고 CMC 관련해서 이제 HLB가 어느 정도 이제 문제점, 그리고 HLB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면서 CMC에 대해서 언론을 퍼뜨리면서 언론 플레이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죠? 언론 플레이가 진행이 될 거예요. 지금 CMC 관련해가지고 진짜 이거를 집중을 해야 돼. 이제 CMC를 되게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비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응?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거를 말씀드렸죠? 결론적으로 비모에 대한 일정은 자, 5월 달에 벌써 나이 등급을 받았었다. 나이 등급을. 이거는 이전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진 않을게요. 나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5월 달에 CRL이 나와준 이유가, CRL이 나와준 이유가 뭐예요? CMC 때문이에요. CMC 때문에. CMC 때문에 CRL이 나와준 거예요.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제일 중요한 거는요, CMC예요. CMC. CMC는 어디다? 중국 항서 쪽이에요. 중국 항서 쪽. 이 부분에 대해서, 항서에 대해서 뭐죠? 슈슈지안 박사 데리고 왔고, 응? 슈슈지안 박사는 11년 동안 FDA에서 CMC 수석 심사관으로 근무를 했었던 사람 중에 하나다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죠? CMC 관련해서 만반의 준비가 끝났다. 이러한 내용 왜 언급을 할까요? 왜 언급을 할까요? 이 슈슈지안 박사 내용 있죠? 응? 추가적으로 CMC에 대한 일정 나오잖아요. 결론적으로 슈슈지안 박사 어마무시하게 언론 플레이 할 겁니다. 언론 플레이 할 수밖에 없어요. 응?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고요. 추가적으로 심사 절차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좀 되어 있죠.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 자, 3월 20일 이내에 이전 승인 여부 결정될 전망. 그리고 3월 20일 이내입니다. 응? 이전에 최종 승인 여부 결정될 것으로 전망된다. 빠르면 1월에서 2월이에요. 진짜 빠르면 1월, 늦어도 2월 안에. 저는 3월까지 안 간다라고 생각을 해요. 3월까지 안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1월, 2월 안에 결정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HLB 관련해서 원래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어 드릴 때는요, 굉장히 중요한 재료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말씀드려요. 진짜 재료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막 이런 거를 띄워드리면서 자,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뉴스를 띄워드리면서. 근데 결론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차트 위주로 좀 여러분들에게 많이 풀어드렸죠. 차트 위주로. 자, 이렇게 풀어드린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당장 많은 개인 투자분들이 흔들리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많은 개인 투자분들이 흔들리고 있어서 지금 차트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HLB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가 주가가 낙폭이 된다고 HLB 관련해서 주가가 안 오른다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지금 흐름으로 봤었을 때 이거는 개미를 털고 있는 구간이다 라고밖에 저는 생각이 들지가 않고요. HLB 관련해서 앞으로 주가를 급등을 시켜주면서 얘들 핸들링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예요. 지금 물량 어느 정도 털고 지금 당장 외인들, 기관들, 금투 애들이 어느 정도 어떻게 하고 있다? 물량 소화하고 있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분들만 지금 당장 매도하고 있죠. 이거 물량 소화하고 있는 겁니다. 시간의 종가 매매 시작했네요. 이거 진짜 다 털고 가는 거예요. 저는 주말 사이에, 이번 주말 사이에도 CMC 관련해 가지고 내용 나와줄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봅니다. 보기 때문에 이 부분 집중해서 텔레그램 방에서 주말 사이에 CMC 관련된 내용 나오면 바로 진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 방 전부 다 100% 무료입니다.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넣어놨어요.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시면 자, 이러한 팝업창 나오고 현재 151명 입장해 계십니다. 조인 채널 클릭하시게 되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텔레그램 방 연결이 되니까 자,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텔레그램 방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냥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일 단조로 10% 정도에 대한 수익을 실현 완료를 했고요. 매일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무료로 제공을 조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번호 010-3113-5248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매일같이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22일 8시 46분에 한일 단조 여러분들의 타점을 좀 잡아드렸고요. 이러한 단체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전부 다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9시 17분에 10% 정도 수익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요즘 시장 자체 어떻게 되고 있죠? 우리나라 시장에서 계속해서 코인으로 이제 빠져나가고 있고 해외 주식, 이러한 미국 주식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대한 거래 대금이 많이 줄어들었다. 기존 대비보다 50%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자, 수급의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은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챙겨서 수익을 챙겨가야 되는 그러한 전략 중에 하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저도 사람인지라 손절을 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손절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뭐 진짜 적게는 5%에서 10%, 많게는 20%까지도 매일 아침 수익을 보고 있으니까 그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 번호로 그냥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을 해드리면서 이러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고요. 100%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매일같이 이렇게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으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